아니, 요즘처럼 유튜브 하는 사람이 많은데 왜 하라고 해?
구독자 모으기도 어렵고 그럼 돈도 안 된다고 하던데 왜?
이게 여러분들의 일반적인 생각이죠? 그래도 전 많은 분이 유튜브를 시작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자꾸 보고 싶고 자꾸 생각나는 초보깡입니다. 요즘 주변을 돌아보시면 정말 많은 분이 유튜브를 한다고 하죠. 개나 소나 유튜브 하네. 이 말에 아닌데 라고 딱히 반박하기 힘듭니다. 하지만 전 여러분께 그 의견에 반하는 꼭 유튜브를 시작하세요 라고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유튜브를 하라고 추천하시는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정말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본업 외에 돈을 벌 수 있다. 야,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죠. 진입 장벽이 없다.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없다 등등. 정말 많은 얘기들을 공유해 주시더군요. 모두 다 맞는 말씀이고 저도 동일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라는 이야기보다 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더 자극적이고 설득력 있지 않나요? 그래서 이번 시간엔 유튜브를 하지 말라고 반하는 분들의 의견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에 꼭 유튜브를 추천하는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반대 이유는 제가 주변에서 들었던 말을 기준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레드오션으로 접어든 지 오래야. 지금은 늦었지. 두 번째, 영상을 만들기 너무 어렵지 않아? 세 번째, 누가 내가 만든 영상을 볼까? 네 번째, 난 이제 나이가 많아서 못해. 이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 네 가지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들은 여러분들을 설득하기 위한 제 생각이며 여러 상황을 봤다곤 하지만 틀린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만약 이건 아니다 생각되면 댓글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레드오션이 있습니다. 그럼 제일 먼저 궁금하게 생깁니다. 도대체 전 세계엔 얼마나 많은 채널이 있을까? 이죠. 한국어로 한정해 찾아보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자료가 없네요. 또한 발표하는 곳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는 것도 이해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초에 소셜 블레이드의 통계를 발표했고 이것을 샌드박스에서 정리했는데 전 세계 총 삼십칠억 구천만 개의 채널이 있다는 겁니다. 정말 엄청난 채널이 있지 않나요? 제 예상을 뛰어넘는 숫자에 와, 진짜 레드오션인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하지만 저 채널 중 실제 제대로 운영되는 곳은 생각보다 적을 겁니다. 그리고 전체 인구는 팔십팔억 명이고 이천십팔 년 기준 인터넷 사용 인구는 삼십구억 명이라고 하네요. 숫자로만 보면 분명 레드오션이 맞습니다.
정말 많은 채널이 피 터지게 경쟁을 하고 있는 중이죠. 하지만 만약 전체 수요가 거의 정해진 티비나 휴대폰이라면 삼십팔억 만 개의 회사가 있어 제품을 개발한다고 해도 한 대, 두 대 겨우 파는 저런 숫자라면 레드오션이 아니라 해서는 안 되는 사업이죠. 휴대폰을 예로 들면 개인이 가질 수 있는 양이 기껏해야 두 개 정도죠. 개인용, 회사용. 그 이상 구매하는 사람은 거의 얼리 어답터나 테스트를 위해 구매하는 분인데 결국은 팔게 됩니다. 일단 제품을 구매한 분들은 일정 기간 다른 것을 구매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그만큼 수요에서 사라지는 수가 되죠. 결국 일정 기간 이 수요는 줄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제품 교체 시기가 오면 또 올라가죠. 이게 정말 딱 정해진 숫자 내에서 싸워야 하는 레드오션입니다. 하지만 유튜브는 조금 다르죠. 당장 여러분이 구독한 채널 수를 확인해 보세요. 몇 개인가요? 아마 사람마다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한두 개는 아니죠. 이와 같이 개인이 구독할 수 있는 채널 수는 정해진 게 없습니다. 정말 원하기만 한다면 몇십 개에서 몇백 개까지 구독을 누를 수 있습니다. 일반 소비재 기기처럼 다른 폰을 구매했으니 이제 다른 건 못 사, 이렇게 되지 않습니다. 이 말 뜻은 내 채널을 선택할 사람, 수요는 단순하게 인터넷을 사용하는 인구수로 딱 끝나는 게 아니라 훨씬 많을 수 있다는 말이 되고, 내가 채널을 잘 운영만 하면 내 채널도 선택받을 기회는 얼마든지 있다는 뜻이 됩니다. 또 한 가지 추가하면 내 채널이 보여질 기회는 누구나 평등하다는 겁니다. 너는 좋은 학교 나왔어? 오케이, 더 노출시켜줄게. 넌 내 친구니까 잘해줄게. 이런 게 근본적으로 불가능합니다. 한 가지 예외가 있다면 돈이 많을 경우겠네요. 광고를 마구 때리면 아, 이거는 어쩔 수 없죠. 역시 자본주의입니다. 이 광고를 제외한다면 처음 채널 개설 후 진행은 누구나 같습니다. 조금 비약일까요? 하지만 유튜브는 레드오션으로 분리하기엔 그 특징이 너무나 다르다 생각됩니다. 두 번째, 유튜브를 시작하는데 큰 걸림돌 중 하나가 영상을 만드는 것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프리미어, 파이널 컷, 뭔가 이상한 이름을 가진 것들을 알게 되고 또 실제 그것을 보게 되면 겁부터 덜컥 나는 게 당연합니다. 뭔가 너무 복잡한 것에 일단 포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사실 예전에 꼭 배워야지 영상을 만들 수 있어 막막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꼭 그런 전문가 프로그램, 아, 사용하다 보면 파이널 컷은 별로 전문가스럽지 않은 부분이 많습니다. 아무튼 꼭 피씨로 편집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앱등이라 아이폰과 아이패드를 사용하는데 안드로이드도 동일하게 폰용, 패드용 편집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시작하시면 됩니다. 쉬운 것도 많고 잘만 하면 피씨용 프로그램보다 더 예쁘게 할 수 있는 게 많습니다.
예를 들어 요즘 아이들이 많이 사용하는 틱톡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긴 영상이 아닌 짧은 영상을 아이디어를 가지고 만들어 올리는데 생각보다 재밌습니다. 유튜브는 이런 짧은 영상을 여러 개 이어 만든 거라 생각하면 됩니다. 막말로 틱톡으로 만든 영상 다운받아서 길게 이어붙인 걸 올린다 생각하면 됩니다. 좀 쉽게 느껴지지 않나요? 전 현재 파이널 컷을 사용하는데 제가 파이널 컷을 잘해서가 아니라 계속 사용해서 익숙함 때문에 폰용이나 패드용으로 바꾸지를 못하네요. 파이널 컷에 대한 이야기는 추후 강좌로 하나하나 제가 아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하, 누가 내가 만든 영상을 볼까? 이 생각은 모든 분들이 동일하게 가진 생각이고 실제로 영상 view count를 보면 답답할 정도로 안 올라가죠.
그런데 말입니다.
세상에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전혀 아무도 안 볼 것 같은 채널이라도 꼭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제일 기억에 남는 게 제 조카 녀석이 보는 것은 이 개미가 이렇게 가는데 그 길에 볼펜으로 선을 쭉 긋습니다. 그럼 개미가 못 지나가는데 그 영상을 주구장창 보고 있습니다. 또 그걸 보면서 키득키득 웃는데 보고 있으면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 하지만 그 영상은 상당한 뷰어 수가 나오더군요. 물론 그 주제가 사람들의 관심이 되는 거라면 좀 더 쉽게 사람들을 모을 수 있죠. 누군가는 본다. 다만 지금은 내 영상이 발견이 안 됐을 뿐이다. 이런 생각으로 접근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인 영상은 남이 안 보면 어떻습니까? 저와 제가 아는 사람들만 즐겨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나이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도 내세울 것은 아니지만 남들 보기에 적은 나이는 아닙니다. 그래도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중이죠. 자, 그럼 툭 터놓고 말해볼까요? 솔직히 나이가 아니라 피씨나 폰 환경에 익숙하지 않은 것을 나이 핑계를 대고 있다는 생각이 드시지 않나요? 아니면 혹시 새롭게 무언가를 배우는 게 두려운 것을 나이 핑계를 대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주변에 간단한 영상 만들어 올리는 것을 배울 수 있는 방법은 생각보다 많습니다. 둘러보시면 나이 많으신 분들도 잘 촬영하시고 편집하셔서 올리는 분들이 많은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엄청난 화려한 테크닉을 가진 영상이 아닌 개인이 살아온 삶에 대한 이야기, 지식 등을 공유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이런 분들을 유튜버라고 부를 수 없는 걸까요? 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이런 분들을 보지 못하셨어요? 못 보셨어도 됩니다. 그런 분이 되시면 되죠.
유튜브를 생각하실 때 엄청난 것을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물론 난 반드시 엄청난 수익을 올릴 거야 하면 접근은 달라져야 할 겁니다. 하지만 유튜브를 즐기시는 게 목적이라면 주변의 많은 비관적인 말들은 귓등으로 날려버리시고 조금 다르게 접근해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유튜브 하지 말라는 몇 가지 이유를 깨보기 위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워낙 단단해 깨졌을지 모르겠네요. 하지만 전 지속적으로 유튜브를 하시라고 권유를 드릴 겁니다. 다음 편은 제가 생각하는 유튜브를 해야 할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앞으로 제 영상을 받아보시기 원하시면 알림 설정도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조금 귀찮으시겠지만 앞으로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궁금한 부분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얘기 나눌 수 있을 것 같네요. 영상 시청 정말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아, 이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가 될, 레드, 레, <coughs> 음,